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토요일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디모데전서를 묵상하는 이 시간이 참으로 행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7절 말씀은 교회 리더십 중 감독의 직분에 관한 것입니다. 감독이란 목회자를 뜻한다 할 수 있겠는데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담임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 자신에게 그리고 목회자가 되려는 이들에게 목회자의 자격 조건을 가르칩니다. 세상의 많은 삶의 길들 중에 목회자의 길을 가려는 사람에게는 소명의식을 묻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들어갈 때는 목회자로 부르심, 즉 소명을 받았는지를 오랜 기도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응답을 받고 가야 한다는 선배들의 권면도 있었습니다. 신학교 입학을 위해 면접을 볼 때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응답을 받았는지 면접관들이 묻고 답을 했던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저 자신도 신학교에 가기 전 40일 동안 특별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확인하고 목회자의 길을 결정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보니까 바울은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는 말로 목회자가 되려는 소원함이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그러나 이어서 목회자가 되려는 사람들에게 40일 기도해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도로 확인하라는 권면을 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깊은 기도를 하는지, 얼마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지 그런 영적 생활을 전혀 묻지 않습니다. 대신 목회자가 되려는 사람의 인격적 됨됨이, 삶을 살아온 궤적에 대한 매우 신중하고 철저한 점검을 요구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로부터 책망 들을 것이 없는 삶을 살아왔는지, 한 아내의 남편으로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접대하고 가르치기를 잘하는지를 묻습니다. 목회 기술을 점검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그리스도인의 인품과 도덕, 상식적인 사람다움을 점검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목회자가 될 사람이라면 술을 즐기지 않아야 한다. 구타하지 않고 관용하며 다투지 않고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자기 집을 잘 다스리고 자녀들을 잘 양육하는지를 점검하도록 합니다. 특별히 7절 말씀에서는 외인, 즉 교회 밖의 사람들로부터 선한 증거를 받은 삶을 살아왔는지를 체크하라고 합니다. 이 모든 체크리스트를 볼 때에 바울이 권면하는 교회 리더십이나 목회자가 되는 자격 조건은 개인의 영성이나 기도 훈련, 말씀 연구, 카리스마, 신앙의 연수, 목회 기술이나 리더십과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오히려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떠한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는가 등이 목회자의 길이란 소명의 부르심을 확인하는 주된 포인트들입니다. 여러분, 저를 포함한 교회 목회자들이나 교회 리더십이 기도에 깊이 있는 영성을 추구하는 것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요. 시대의 흐름을 말씀으로 분석하고 신자들에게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가르침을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제시한 목회자의 자격 조건이란 이 말씀의 프리즘을 통해 볼 때에 기도의 열심, 말씀 묵상으로 확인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란 소명, 섬김과 봉사가 좋아서, 혹은 주변에서 당신은 교회 리더십이 되어야 한다는 강력한 권면의 말을 하여서, 혹은 스스로 리더십이 되고 싶어서, 이런 것들로만 교회 목회자나 리더십의 자격 조건을 갖추었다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목회자를 포함한 교회 리더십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지요. 완벽해서 리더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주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 목회자나 교회 리더십으로 섬기고자 하는 은혜의 열정이 있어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저 자신부터 디모데전서 3장의 체크리스트 앞에 저 자신을 객관화하여 냉정하고 엄격하게 바라보는 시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독일계 유대 철학자 테오도르 아도르노의 말 중에 급진적으로 사유하고 급진적으로 비판하라. 그렇지 않으면 타협하는 것이다. 타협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학자가 정치인이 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를 포함하여 우리는 흔히 자신과는 부드러운 타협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고 상대방에게는 한없이 엄격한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는 급진적이지 않은 사고와 급진적 비판이 없는 부드러운 타협을 하는 목회자들에게, 교회 리더십에게, 그리고 신자에게 아도르노의 말처럼 바울은 자신을 향한 급진적 사고와 급진적 비판을 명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언제나 자신을 향한 부드러운 혀와의 타협을 두려워하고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구원받을 자격이나 은혜받을 자격이 없는 무자격자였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교회 리더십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 섬길 수 있는 은혜의 자격을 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옛 본성, 옛 생활과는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급진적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멀리할 것이 있으면 급진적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실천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의 권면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선한 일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열망하십시오. 그러나 자신을 향해서는 엄격하고 급진적이고 비판적인 사고와 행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르시고 소명을 주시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시는 주의 은혜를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주의 일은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가 아닌, 나의 자격 조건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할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이 권면하는 말씀의 체크리스트 앞에 우리 자신을 냉정하게 세우게 해 주옵소서. 자신을 향해서는 급진적 사고와 급진적 비판을 하여 무자격자였던 우리를 은혜로 세워주셨음을 늘 붙잡고 감사하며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개인 기도로 깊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